예, 반갑습니다. 꿈분석사 토정 박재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꿈분석 150시간으로 꿈해몽법 101탄 주역의 76번 궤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주역의 76번 궤라고 하는 것은 산수몽이라 하고 있습니다. 몽이라는 것은 아직 깨어나지 않는 상태죠. 어리석다 이겁니다. 왜 그러냐면은 위에는 산이고 산은 음력 1월을 뜻하죠. 음력 1월이라는 것은 호랑이 자리고 입춘 우수입니다. 이것은 생문자리이기도 하면서 도장 인자, 호랑이 인자이기 때문에 옥새, 그러니까 한마디로 봄이 왔다는 표지요. 봄은 아직까지 그 주역에서는 막힌다. 막히기 때문에 이것은 씨앗이 아직 두꺼운 외투를 입고 있다. 왜 그러냐면 경칩이 아직 이르지 않았기 때문이죠. 그래서 밑에는 물이다. 물이라는 것은 음력 11월 대설동지죠. 이거는 쥐자리고 북쪽이기 때문에 아직은 업물이다. 그러니까 아직까지 지열이 상승시키지 못하는 차가운 휴문자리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보면은 산수몽이라는 것은 산 밑에 물이라는 것은 안개를 이야기합니다. 산 밑에 안개가 자욱하면은 앞이 보이지 않죠. 앞이 보이지 않는다는 것은 아직 사람이 몽매하다 이거죠. 그 잠자리에 갑자기 깨면 그 정신이 맑지 않아서 조금 그 머리가 혼미한 상태입니다. 어리석은 상태라고 볼 수가 있죠. 산 밑에 물은 안개고 이 안개라는 것이 산은 씨앗이고 씨앗에 우리는 지열이 올라가야 되는데 찬물이 있으면은 이것은 씨앗을 발화할 수가 없죠. 그래서 우리는 산수몽은 몽매하다. 그러니까 어리석다. 그러니까 계몽되지 않는 사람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래서 만약에 똥꿈을 꾸면 똥은 재물인데 이거는 그 76번 궤를 보았다. 안 그러면 변기통이 76번이다. 이렇게 됐을 때는 아직 그 몽매하다, 어리석다. 그러니까 투자처가 아직은 혼탁하고 막혔기 때문에 정밀하게 우리가 그 진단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좀 보류하는 게 좋죠. 지금 중국 같은 데서 현대 자동차라든지 안 그러면은 그 롯데 같은 데 굉장히 이번에 사드 배치 문제 때문에 곤욕을 많이 치르고 있었죠. 이때 우리가 그 투자를 다른 뭐 기업에서 투자를 하는 것도 어떻게 보면은 그 산수몽, 몽같이 아직까지 그 산에 안개가 자욱하게 피어 있기 때문에 전국이 어떤 사건으로 진행될지 모르죠. 왜냐하면 북미 정상회담이라든지 또 그 중국과 이웃과의 관계, 그리고 또 지금 무역전쟁이 일어났고 또 여러 가지 그 바다에서도 인공섬을 둘러싸고 있어서 분쟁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런 상태에서 그 지금 우리가 중국에 투자를 한다든지 이렇게 했을 때는 이 변기통을 보았을 때, 변기통에 앉아 있을 때 76번을 보았다. 그러면 아직 오리무중이기 때문에 안개가 그칠 때 이것을 투자하는 게 좋죠. 그 삼국지에 보면 적벽대전 안개가 자욱할 때 그 제갈량이 조조로부터 10만 개의 화살을 가져온 것도 있지만 그 안개가 안 보이니까 북을 두드리고 그렇게 하기 때문에 이때는 화살을 쏘아서 이것을 물리친 게 있습니다. 만약에 이때 조조가 머리가 좀 좋은 사람이라면 이때 화공법을 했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완전히 불이 나서 오히려 그쪽에 화살은커녕 오히려 불에 타서 죽을 수도 있겠죠. 이런 영리한 것이 빠졌다 이겁니다. 그래서 이것은 산수몽은 산 밑에 안개가 자욱해서 한치 앞을 못 보기 때문에 머리가 혼탁해서 판단하기 곤란하다. 이때 재물, 똥꿈을 구하가 비록 있다 하더라도 혼미한 상태이기 때문에 이때는 투자를 하지 않고 밝아지도록 기다려야 되겠죠. 그 다음 시간에는 77번 주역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